예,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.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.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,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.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. 더 놀라운 것은 이제 갈 바를 모르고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는 부분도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은 순종한 겁니다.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아내가 경수가 끝났습니다. 이제 아이 낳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. 하나님이시니까. 하나님이 반드시 이렇게 사라를 통해 아이를 준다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걸 믿고 있는 겁니다. 사람의 이해가, 이해로 이게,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런 겁니다. 신앙생활이요, 내가 여기 교회를 나올 때, 어? 내가 어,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도 많고, 어? 또 이 주일은 내가 쉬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다 예, 내가 접고 내가 오는 거거든요. 인간으로 봤을 때는요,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교회를 오면은 어느 정도 한 일 년 정도 다니면요, 이제 예, 옆에 이제 그걸 지켜보고 있던 형제님들이요, 하, 형제님 저기 찬양대 한번, 예, 예, 교회학교 교사는 어떻겠습니까? 이 봉사에 대해서 권유를 합니다. 예, 저도 처음에 구원 받고 이제 딱 이제 예, 교회 이제, 이제 신앙생활 쭉 하다 보니까요, 찬양대 한번, 예, 처음에는 교사였습니다. 교사. 그래서 어, 저 가르쳐 본 적이 없는데 제 생각으로는 그런 생각이 속으로 들었습니다. 내가 어떻게 학생을 가르쳐. 그리고 저는 굉장히 성격이요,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입니다. 예? 전혀 그렇게 안 보시는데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입니다. 그래서 옆에 누가 둘이 단둘이 있어도 말을 안 해도 저는 아무 불편함이 없어요. 할 이유가 없거든요. 할. 예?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여러 명이 있는데 거기서 간증하라 하면요, 얼굴이 좀 빨개져갖고 막 이게 앞뒤가 어떻게 해, 말을 해야 될지요, 그게요 안 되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이 아이를 가르친다, 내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안 된 겁니다. 그런데 어, 여기, 여기 형제님이 한번 교사를 해보겠습니까? 하는데 그 형제님 말이 꼭 하나님 말씀 같은 거예요. 네. 네. 그래서 교사를 좀 하는데, 예, 그때 이제 규모가 이제, 이제 크지 않으니까 이제 찬양대도 해보시겠습니까? 속은 어때요? 네?
콩나물도 못 보는데요? 속으로는 그러죠. 근데 옆에서 또 물어보잖아요. 찬양 내보겠습니까? 네. 그냥, 그냥, 그냥 이 순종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. 교회에 이렇게 처음에 구원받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. 예. 청년의 임원도 하겠습니까? 아니, 교사도 하고 찬양대도 하는데, 예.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러죠? 예? 근데 어떻게 해요? 대답은 또 나와요. 네. 이해가 안 되는데 나 같은 사람이 내가 어떻게 교사를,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찬양대를, 어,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, 예? 청년 임원을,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, 예, 순종하는 마음으로 배우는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나님은 그렇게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 예? 말을 말주비 못하는 사람 이렇게 자꾸 말을 하게 하잖아요. 교사는 말을 해야 됩니다. 예? 예? 찬양을 잘 못했던 사람이 이렇게, 예, 옆에 이제 있는 분들 있잖아요. 옆에 따라가잖아요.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또 배우잖아요. 중요한 것은 좀 내 생각에는 내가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어? 나는 자, 나는 그게 안 되는데. 그런데 하라고 하니까, 예? 처음에는 뭐예요? 그건 순종하는 거예요. 순종. 예? 여러분, 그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, 신앙은 순종이에요. 순종하니까 나중에 보니까 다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요. 왜 나를 교사로. 그 교사를 훈련시켜서 어떻게 해요? 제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. 예? 만약에 그런 과정이 없었는, 없는데 제가 이 일을 한다는 건 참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과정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데 순종하는 거예요, 교회 안에서는요. 혹시 아직도 여러분들 이제 신앙생활 한 일 년 넘게 내가 교회에서 다니고 있는데 나는 어디 부서에 없다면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봉사 부서 어디에 들어가셔야 됩니다. 내가 거기 들어가서 내가 거기서 이렇게 배우고 그런 가운데서 신앙이 점점 점점 더 커져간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그게 순종하면요, 나중에 나, 나에게 좋은 게 되는 거예요. 나중에 보니까요, 아, 이 교사 일 때문에 내가, 내가 이 신앙을 지킬 수 있었구나. 예? 내가 찬양대를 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내가 교회에 내가 나올 수 있었구나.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. 예.